좋은 아침입니다. 백두대간 랠리 십이 일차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어, 어젯밤에는 상주시 모동면 어, 상판 일, 이 마을 입구에서 어, 이런 정자각이 있어가지고 또 정자각에서 또 하룻밤을 머물렀습니다. 어, 다만 정자의 위치가 어, 언덕배기 끝쪽이래 가지고 자동차 굉음을 피할 수는 없었지만은 그래도 길 떠나는 나그네에게 평편하고 아늑한 잠자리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자, 오늘도 라이딩 출발했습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이십 분. 어, 상주시 모동면 상판 저수지 바로 옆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 큰재를 넘어가기 위해 가지고 출발했습니다. 어, 현재 기온은 영상 십 도, 다소 선선한 것 같지만은 어, 잠시 후면은 아마 따뜻해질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를 위해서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고! 어, 현 위치는 해발 삼백이십 미터 큰재입니다. 어, 제가 높아서 큰재가 아니고 이름이 큰재입니다. 어, 이곳은 어, 해발이 별로 높지 않아 가지고 어, 고개인지도 모르는데 어, 백두대간 등산로가 연결되어 있는 큰재라는 이런 포인트 지점입니다. 어, 이 주변에는 백두대간에 대한 전체적인 개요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어, 주변에는 백두대간 생태 교육장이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상주시 공성면을 벗어나 가지고 어, 큰재를 넘어서 내려가게 되면은 김천의 작점고개 방향으로다가 진행하게 됩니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어, 현재 위치는 해발 삼백사십 미터 김천의 작점고개입니다. 이곳은 백두대간 등산로가 지나가는 포인트며 어, 해발이 높지는 않지만은 어, 그래도 뭐 강원도에 비해 가지고는 비할 바가 아니지만은 그래도 고개는 고개입니다. 제법 고도가 높아 가지고 아침에 조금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예, 주변에는 보면은 백두대간 등산로 표지석이 있고, 어, 여기는 옆쪽으로 보면은 작점고개를 기준으로다가 어, 등산 지도가 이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면 백두대간 안내 지도, 전체적인 안내 지도가 있고, 어, 이쪽에 바로 앞쪽에 보이는 곳이 아마 이 등산로가, 등산로가 아마 저 지나가는 길인가 봅니다. 여기가. 어, 지금 지나가는 길은 요게 이제 여기가 김천 경계지역입니다. 이게 김천 경계지역이라 가지고 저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충청북도 영동군, 영동군 쪽으로다가 진입해 가지고 추풍령을 넘어서 더 다음 코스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계속 곱니다. 현재 위치는 해발 이백이십 미터 추풍령입니다. 어, 이것은 작전고개에서부터 다운힐로 다 내려와 보면은 어, 자그마한 마을에 이렇게 어, 추풍령이라는 표지석이 있습니다. 어, 추풍령은 어느 큰 고개가 아니기 때문에 어, 자칫하면은 바로 지나갈 수 있는 이런 포인트입니다. 여기도 기둥에 백두대간 추풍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름도 자고 가는, 바람도 쉬어가는 추풍령 굽이마다 한많은 사연. 바이크들이 떼를 지어 다닙니다. 어, 김천에 있는 괘방령 정상까지 올랐습니다. 아마, 아마 이 정상을 경계로 해가지고 이쪽 편은 김천이고 저쪽 너머에는 아마 영동으로 생각됩니다.
어, 현재 위치에 있는 해발 삼백 미터 어, 괘방령 정상입니다. 어, 해발 고도가 얼마 높지 않은 것 같지만은 또 나름대로의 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정상까지 올라왔는데 이곳에 어, 표지석이 있습니다. 표지석에 이쪽에 앞쪽에 괘방령 표지석이 높이 있고 그 옆에는 괘방령 등산로 표지판이 있습니다. 어, 괘방령은 장원급제길이라 그래가지고 어, 주변에 올라오면서 장원급제길이라는 여러가지 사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있고 어, 여기에 보면은 자세한 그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정상에서 이게 어, 장원급제길 괘방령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동안 이렇게 어, 둘러보고, 그리고 저는 다시 영동, 충북 영동 지역으로다가 내려가겠습니다. 이쪽 방향입니다. 계속 곱니다. 어, 영동군 상촌면 소재지를 지나가다가 어, 자그마한 식당에 들려갑니다. 어, 조금 전에 괘방령에서 하산해가지고 이쪽으로 이동을 하는데 어, 완전 시골길만 나오고 어, 점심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한참 동안 이동했습니다. 지금 현재 영동군 상촌면 지역을 지나가다가 어, 작은 식당들이 있어가지고 이곳에서 좀 점심을 먹고 가, 가려고 합니다. 오늘 점심 메뉴는 어, 체력도 보강하기 위해 가지고 영양탕으로다가 제가 주문을 해가지고 오늘 좀 보신 좀 하고서 또 힘을 내 가지고 오후 일정은 또 알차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영동군 상촌면 지역에서 점심을 먹고 어, 거기서 출발해 가지고 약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거리라 그랬는데 어, 지금 한 약 십 킬로미터 정도 올라왔습니다. 좀 지루해 가지고 살짝 졸음이 좀 오기도 합니다. 졸면서 페달링을 합니다. 그러다 졸면 안 되겠다 싶어 가지고 혼자 떠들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아이고, 이제 잠이 깼네. 아, 드디어 우두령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우두령 해발 칠백이십 미터. 현재 위치 해발 칠백이십 미터 우두령입니다. 어, 우두령까지 올라오는데 어, 영동 상촌에서부터 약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올라오는데 해발 오백오십 미터를 상승하는데 약 한 시간 반 정도 걸려가지고 아주 어렵게 좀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 생태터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쪽 편은 충북 영동 지역이고, 어, 저쪽 반대쪽에는 어, 경, 김천시로 다 들어갑니다. 저는 다음 진행하는 코스가 부항령으로 가기 위해 가지고 김천 쪽으로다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고! 어, 드디어 부항면에 진입했습니다. 어, 부항령으로다가 가는 길에 자그마한 고개가 해발 오백구십 미터짜리가 있어 가지고 아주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어, 현재 위치 해발 육백오십 미터 봄내재입니다. 어, 저쪽에 우두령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 한참 동안 다운힐을 해가지고 다시 또 곧바로 uphill로 올라오니까 어, 부항면이 나왔습니다. 부항면에서 다시 또 한참 동안 uphill을 해가지고 지금 요 봄내재까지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아, 현재 저쪽으로다가 급경사로 다 보이는 곳이 부항령으로 가는 길입니다. 일단 다운힐을 한 다음에 다시 올라가더라도 다운힐을 즐겨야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곱니다. 어, 현재 부항령 터널 입구에 왔습니다. 어, 이곳은 원래 부항령인데 어, 터널 이름은 삼도봉 터널이라고 부릅니다. 어, 현재 위치는 해발 육백육십 미터 부항령입니다. 어, 부항령이 또 생각보다가 또 uphill 고도가 제법 높아가지고 정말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어, 지금 현재 기온이 한 이십 도가 넘으니까 어, 얼굴에서 뭐 땀이 뚝뚝 떨어집니다. 어, 힘들게 또 올라왔는데 여기 정상에 오니까 또 이 보람을 느낍니다. 어, 이 정상 부근에는 어, 앞쪽에 터널이 있습니다. 여기는 터널이 부항령 터널이 아니고 삼도봉 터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김천, 어, 부항면 쪽에서 이쪽에서 올라왔는데 어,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오늘 다른 날보다 또 유별나게 또 저, 저 힘들었던 날이었습니다. 어, 정상까지 올라왔는데 정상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삼도봉 터널을 빠져나가 가지고 어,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참 여러가지 참 조건이 많이 좀 이제 불리했습니다. 어, 점심을 먹고 나가지고 그 이후에 여섯 시간이 넘도록 어디 그 식재료 구할 수 있는 어떤 편의점이나 마트 같은 걸 경로에서 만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부항령을 내려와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어, 무주군 무풍면으로다가 식재료 구하러 일부러 또 찾아가느라고 한 삼사십 분을 더 소요하고서 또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는데 또 어디 또 지나가면서 또 이게 길가에 또 하룻밤 유숙할 자리를 또 찾아보니까 또 마땅히 없습니다. 없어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진짜 이게 어두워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지나가다가 도로변에서 한 삼십 미터 벗어났는데 그 예전에 누가 벌통을 갖다 놨던 자리 같은데 약간 평편해가지고 공간에 저 텐트를 치긴 쳤는데 뭐 바닥에 풀이 있어가지고 울룩불룩한 게 영 조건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또 뭐 오늘 먹는 것도 밥 한 공기 먹었는데 막 속이 허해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지금 또 라면 끓이고 있습니다. 라면 또 하나 끓여가지고 어제 저 키핑 해놓은 여 저 참이슬, 참이슬 저기 반병 있는데 이거 마주 먹으려고 지금 라면 끓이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먹었는데도 이 허기, 허기가 집니다. 허기가 져.